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패턴 영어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Are you sure? 너 뭐뭐인 게 확실해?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매일 복습하면서 반복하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음, 구독자가 많을수록 더 좋은 컨텐츠를 더 많이 업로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Are you sure? 너 확실하니? 너, 뭐, 뭐, 이게 물결이 확실하니? Are you sure? Are you, are you sure? Sure는 확실하죠? 확실한? 뒤에 오는 게 확실한 거냐? 뒤에 오는 내용이 확실해? Are you sure? 너 뭐뭐인 게 확실해? Are you sure는 다 똑같고, 그죠? 이걸 기준으로 뒤에 표현들을 이렇게 새로운 표현들을 넣어왔습니다. Are you sure you want this? 너 이것을 원하다죠? You want this. 너 이거 원하는 게 확실해? 너 이것을 원하는 게 확실하냐? Are you sure you want this? You want this. Want this가 아니라 want this 이렇게 트 발음을 이제 뭐 거의 안 다 보시면 됩니다. Are you sure you want this? 왜 이렇게 트 발음을 안 하냐면 자음과 자음이 이렇게 어, 겹쳐 있으면 자음이 세 개죠, 그죠? N 그 다음에 T, T, H. 이 가운데 자음은 소리가 거의 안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날 수가 없어요. 그 음성학적으로다가 <laughs> 날 수가 없. 어, 트 하면 되는데 want this 하면 되는데 으 발음이 영어에 없습니다. 으 발음은 영어에 없어요. 여기 으 발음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영어의 모음은 아, 에, 이, 오, 우라고 하죠. 으 없습니다. 아, 에, 이, 오, 우, 으 아니에요. 영어는 으 발음이 없습니다. You want this. 너는 이것을 원한다예요. Are you sure you want this? 세 번 시작. Are you sure you want this? Are you sure you want this? Are you sure you want this? This 하고 끝을 올려줘야죠. 의문문이니까요. 그 다음에 you are all right. All right. 괜찮은 이죠? 어, you are all right. 너 괜찮은 게 are you sure? 확실하니? 너 괜찮은 거 확실하니? 너 안 괜찮아 보이는데. Are you sure you're all right? No, you are all right. 너 all right 한 거 맞니? 확실하니? 너 괜찮은 게 확실해? Are you sure you are all right? 같이 시작. Are you sure you are alright? Are you sure you're alright? Are you sure you're alright? 그 다음에 Are you sure you want to go? Want to go입니다. You want to go. To go 하는 것을 원하다. Want의 to, t 발음과 to의 t 발음이 같죠. 그래서 같은 발음이 연속이 되면 어, 앞에 발음이 소리가 안 난다 그랬죠. 그건 아주 그 자연스러운 소리의 현상 중에 하나입니다. You want to go. Are you sure you want to go? 시작. Are you sure you want to go? Are you sure you want to go? Are you sure you want to go? 너 가기를 원하는 게 확실하니? 너 가고 싶니? 라고 쓰면 해석하면 되는데 저는 이제 이 Are you sure라는 말을 너는 뭐뭐 하는 게 확실해 라는 표현을 일부러 우리나라 해석도 계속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좀 일관성 있게 패턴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뭐 단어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표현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근데 저랑 할 때는 쉬운 것 같은데 오 분만 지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그게 문제라 그랬죠? 그래서 뭘 제가 영상 올린다고요? 맞습니다. 암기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암기 영상을 계속 틀어놓으셔야 됩니다. 하루 종일 틀어놔야 됩니다. 설명을 들은 후에 계속이요. 어제 거, 그제 거까지 같이 복습을 꼭 하셔야 되겠죠. 복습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 암기 영상으로 복습을 하는 거예요. 설명을 다시 듣고 싶으면 들으셔도 되고요. 암기 영상을 더 많이 어, 보고 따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뇌가 기억하는 게 아니라 내 입이 기억해서 나오는 겁니다. 내 입이. 그 상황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입에서 나옵니다. 많이 읽으면 수백 번 읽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좀 긴 문장들이죠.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Want to go. Go 자리에다가 quit을 넣습니다. Go는 가다고 quit은 멈추다예요. 그만두다 라는 뜻이죠. 그만두다. 뭐 직장을 그만둘 수도 있고요. 하던 걸 그만둘 수도 있고요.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시작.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한 번 더 시작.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한 번 더 시작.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그만두고 싶은 게 확실하니? 세 번, 세 번 읽을게요. 시작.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Are you sure you want to quit? Want to go라고 바로 위에서 했기 때문에 이 문장은 더 쉬워 보이죠? 근데 quit이란 단어가 떠올라야 됩니다. 어? 아는 단어인데? 근데 안 떠오른다고요. 막상 그 상황이 되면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려면 계속 소리내 읽으면서 계속 소리를 읽으면서 뜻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입, 내 입이 기억해서 소리를 내줍니다. 어, 한번 해보세요. 소리내서 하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죠? 그죠? 어, 영어를 소리내서 하셔야 됩니다. 눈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귀로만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소리내서 해야 됩니다. 제 암기 영상을 활용해 보세요. Are you sure you are telling the truth? You are telling이죠. You are. 그 you are를 붙여서 your라고 하죠. Your. 너의라는 your랑 발음이 똑같습니다. Telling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비동사 ing죠. 비동사 동사의 ing. 이런 걸 이제 진행형이라고 하죠. 비동사 ing 진행형. 말 그대로 진행하고 있는 거예요. 진행 중인 거죠. 뭐를 말하고 있는 중이에요? The truth. 진실을 말하고 있는 중이지. 야, 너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게 확실하지? 확실해? 이제 너 확실해 이 표현을 지금 제가 해석에도 계속 집어넣으려고 이렇게 해석을 해놨지만 너, 사, 너 말하는 거 맞지? 진, 진짜 말하는 거지? 너 그거 말하는 거 사실이지? 이렇게 우리나라 말로 해석하는 게 더 자연스럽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패턴을 지금 그 뇌 속에, 뇌 속에 여러분들의 뇌 속에 좀 이렇게 일관성 있게 인지시키려고 너 뭐뭐 하는 게 확실해를 지금 계속 어, 의도적으로 집어넣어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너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게 확실해? Are you sure you're telling the truth? 의문문이니까 그죠? 끝을 다 올리면서 발음해야겠죠? Are you sure? 같이 시작. Are you sure you're telling the truth? 한 번 더 시작. Are you sure you're telling the truth? 한 번 더 시작. Are you sure you're telling the truth? 설명은 음, 끝났습니다. 설명은 다섯 문장 끝났는데요. 뭐 시간이 얼마나 지났나 보겠네요. 어, 육 분 좀 지났네요. 설명은 진한, 진한 게 아니라 다 했지만 이제 복습을 해야죠. 암기 영상을 업로드하는 암기 영상을 어, 보시면서 계속 따라 읽으시면 됩니다. 영어 정복의 비법은 예, 매일 복습을 반복하는 겁니다. 복습을 반복하셔야 됩니다. Thank you.